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내용은 귀한 약재로 쓰였던 해마로 건강도 챙기면서 온라인 마케팅으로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대한민국 최초 추천 바이너리 사 대 마케팅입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의 말이라고 불리는 해마를 알고 계시나요? 영화나 수족관 등에서 한 번쯤은 해마를 보셨을 텐데요. 해마는 해양환경 오염과 무분별한 남획으로 이천사 년부터 멸종위기 및 멸종위기 취약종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많은 연구를 통해서 전세계적으로 우리나라를 포함한 일곱 개국만이 양식에 성공하였으나 여섯 개국은 양식관상용으로만 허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유일하게 제주도에서 식용 가능한 해마 양식에 성공함으로써 세계적으로 식용이 가능한 양식장은 제주도가 유일합니다. 해마는 예로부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동서양을 막론하고 귀한 약재로 널리 쓰여왔습니다. 현재도 화장품이나 의약품 원료로 쓰일 정도로 해마가 가지고 있는 신비한 효능이 증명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포획으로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되어 국제적으로 포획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고 양식 배양된 해마만을 유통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수년 전부터 청정제주에서 식용 해마 양식에 성공하여 다양한 상품 개발 및 국제무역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해마 중에 해마는 제주산 해마라고 할 정도로 효능이 뛰어납니다. 동의보감에서 해마는 신장의 원기를 보강하고 남자의 양기를 강하게 해주며 정액이 냉하고 음경이 위축되는 것을 다스린다고 하였습니다. 본초 강목에서는 해마는 신장을 튼튼하게 하고 양기를 돋운다. 여인들의 아랫배 통증을 없애준다. 종기와 부스럼을 치료하고 난산을 예방한다. 피의 기능이 망가졌거나 기가 약해서 생기는 통증을 치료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해마킹골드 제품에는 제주산 해마와 귀한 약재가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첨가된 귀한 약재의 효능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자가 들어있습니다. 오자라고 하면 구기자, 오미자, 복분자, 사상자, 토사자를 말하며 중국 황실에서는 불로장생의 명약으로 오자 열매를 뽑았을 정도로 건강에 좋습니다. 두 번째는 마카입니다. 마카는 페루의 산삼이라 불리는 뿌리식물로 약 사천 년 전부터 마야인들이 건강 증진을 목적으로 섭취해온 식물이라고 합니다. 풍부한 미네랄, 셀레늄, 아소사이아네이트, 사포닌 등 유익한 성분들을 한가득 담고 있는 슈퍼푸드입니다. 세 번째는 황칠입니다. 황칠은 항암, 항산화 작용을 하며 혈액 능력 개선 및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는 엘아르기닌입니다. 엘아르기닌은 혈액순환 개선과 고혈압 치료에 좋고 혈관의 노폐물 제거를 도와 혈관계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이외에도 활력 증진, 숙취 해소, 기억력 향상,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남가새입니다. 남가새는 성질이 따뜻하고 맛은 쓰고 매운 약재입니다. 풍병을 다스리며 간을 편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폐결핵과 유사한 폐위와 분돈, 신기, 음낭의 부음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다미아나입니다. 다미아나는 멕시코 사막에서 주로 채취되며 고대 잉카 제국과 인디언들이 먹었다고 합니다. 불안, 초조, 우울증에 좋고 천식이나 감기, 생리, 변비에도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해조칼슘입니다. 중년을 넘어가면 칼슘이 매우 중요한 영양소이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의 칼슘 섭취량은 권장량에 크게 부족한 상황입니다. 해조칼슘은 흡수율이 높고 칼슘 함량이 자연식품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여덟 번째는 비타민 B군입니다. 비타민 비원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성분으로 신경전달 물질을 활성화시키는 작용을 하며 비타민 비투는 세포의 성장, 재생에 필요하며 체내 활성산소를 분해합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아미노산 대사를 촉진하고 헤모글로빈 합성에 도움을 줍니다. 해마킹 골드는 위 여덟 가지 좋은 원료가 추가로 들어있어서 지구력과 체력 증진, 혈관 질환 개선, 스태미너 상승, 전립선 건강, 신진대사 촉진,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해마킹 골드는 유네스코에 등재된 무공해 청정지역 제주에서 양식한 해마를 주원료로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케이지엠피를 인증한 시설에서 철저한 품질관리로 제조하였습니다. 이제 해마킹 골드를 먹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마케팅 방법은 육십육만 원 상당의 트론코인으로 해마킹 골드 일 개월분을 구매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나부터 시작해서 바이너리 사 대까지 총 서른 명, 일 대 두 명, 이 대 네 명, 삼 대 여덟 명, 사 대 열여섯 명으로부터 내가 한 명을 소개하면 제품가의 삼십 퍼센트인 약 십팔만 원 정도의 수당이 트론코인으로 지급됩니다. 자신이 소개하든 상위에서 소개하든 밑으로 사 대까지는 나로부터 spillover 방식으로 자동 채워집니다. 내가 추천을 못해도 상위 스폰서가 추천할 경우 내 밑에 사 대가 서른 명 안에 들어올 경우 서른 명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약 육만 원씩 백팔십만 원까지 트론코인으로 실시간 지급됩니다. 즉, 내가 일 대에 두 명을 추천할 경우 한 사람당 삼십 퍼센트의 수당이 트론코인으로 즉시 지급되며 내가 추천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추천하면 내가 추천한 사람은 삼십 퍼센트의 수당이 지급되고 나에게는 십 퍼센트의 수당이 지급됩니다. 누적으로 내가 받은 수당이 삼백 퍼센트, 백팔십만 원 상당의 트론코인을 받으면 해마킹 골드를 트론코인으로 재구매하셔야 합니다. 재구매를 하지 않으면 추가 수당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내가 추천한 사람과 내 밑에 서른 명 안에 들어간 사람들이 재구매를 하게 되면 수당이 처음 받은 수당만큼 다시 지급됩니다. 이 마케팅은 본인 추천 바이너리 사 대 spillover 방식이므로 어느 위치에서 시작하던 본인의 역량에 따라서 수당이 발생하는 수당 시스템입니다.
위치와 스폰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로지 본인의 역량에 따라 수익이 발생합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한 대한민국 최초 본인 추천 바이너리 사 대 스필오버 마케팅이 바로 해마온라인 마케팅입니다. 해마온라인 마케팅 프로젝트에 참여해보세요. 건강과 부를 누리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신개념 재택 부업 시스템 해마온라인 마케팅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